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지금 유니클로에 있는 저희 친구들을 보고 계세요. 성훈 씨 지금 뭐 하고 계시죠?
원래 네 선물이 이거였는데 바꿨어.
아, 진짜 졸라 별로인 것 같은데. <laughs> 별로인 것 같은데요.
왔어,
오! 약간 for the for the
어, 야, 이것도 원래 너한테 사주려고 했던 건데.
for the for the real golf kid. Golf kid, you know what I mean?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<laughs>
지금 최번개 같지 않냐?
슬 sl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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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ush.
국내 나오시네.
야, 얼른 와야 돼, 빨리 가자.
문태가, 이 친구, 이 친구 제 친구 문택인데요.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전학 왔는데 옆자리에 친구가 있어서 이 친구 여자친구가 호주에 가 있어요. 오지. 어, 지금 치곤이가 이거 보고 있단 말이야, 그지? 치곤이에게, 치곤이에게 한마디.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 보고 싶어. <laughs> 투 스트라이크 박성훈의 세 번째 도전. 아.
못 빼고 하는 거야, 못 빼고.
여러분은 미래의 김연아를 보고 계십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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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, 이거 니 거지?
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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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, 저, 저 가운데 있는.